안녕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 선생님은 찐쌤이야. 지금부터 정보올림피아드, 정보영재원 대비 이산수학 이론 요점 정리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 이산수학 이론은 총 열 개의 단원으로 이루어져 있어. 첫 번째 단원 이진논리와 진법변환, 이 단원 함수, 삼 단원 기하 패턴과 정다면체, 사 단원 집합, 포함과 배제, 오 단원 그래프, 육 단원 트리와 수형도, 칠 단원 스택과 큐, 팔 단원 선택과 배열, 구 단원 알고리즘과 최단 경로, 십 단원 확률과 비둘기, 비둘기집의 원리. 어, 지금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학교 교과에서 어, 쉽게 다룰 수 없는 어, 내용이야. 하지만 어, 시험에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파악을 하고 어, 시험을 대비할 수 있기를 바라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단원 이진 논리와 진법 변환에 대해서 한번 해설을 해보면, 먼저 이제 수의 체계에 대해서 나오는데, 어, 정수. 정수라는 것은 자연수, 영, 음의 정수를 우리가 정수라고 하는 거야. 수의 체계를 더 확장을 하면 어, 정수와 분수가 있는데, 아, 정수 이외에 이제 분수나 뭐 이렇게 소수가 있겠지. 분수는 소수로 바꿀 수 있으니까 어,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유리수라고 하는 거야. 유리수. 수직선을 예로 들면 조금 더 어, 쉽게 파악을 할 수 있겠는데, 자, 이렇게 이제 수직선이 있고 가운데 영이 있다. 오른쪽에 일, 이 이렇게 이제 자연수가 전개가 되겠지. 점점점. 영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점점점 음의 정수가 있다는 얘기지. 자연수, 영, 음수 합쳐서 정수라고 한다. 그래서 정수 이외에 우리가 이분의 일이나 사분의 삼, 영 점 삼 이와 같이 분수와 소수가 있는데, 이건 이제 정수가 아닌 유리, 유리수거든. 뭐 이걸 합쳐서 우리가 이제 유리수라고 하는 거야. 자, 유리수까지 이제 범위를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물론 이제 무리수라는 것도 있어. 어, 무리수, 무리수도 있고, 어, 유리수와 무리, 무리수를 합쳐서 실수라고도 실수라고 하, 하지. 그래서 뭐 무리수나 실수까지는 알 필요가 없는데, 어, 여러분들이 C 언어 하다 보면 실수형 데이터 타입이 있지. float. 어, 이게 이제 실수형 변수라고 하거든. 그럼 C 언어에서 말하는 이 실수는 여기서 수학에서 말하는 실수가 아니고 이게 소수로 표현할 수 있는 거, 영 점 일, 일 점 이삼 이렇게 데이터를 소수로 표현할 수 있으면 우리가 이제 실수형 변수 float를 사용하는 거야. 그래서 어, 수의 체계와 이제 그런 면이 조금 이제 다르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기초 문제가 있는데, 기초 문제는 향후 새로운 해설 강의로 어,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할 거야. 아, 그래서 이, 이 강의는 요점 정리를 먼저 하는 강의다. 그래서 컴퓨터의 이제 수체계를 보면 컴퓨터에서 자주 사용하는 이제 이진수, 팔진수, 십육진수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사람은 십진법으로 수를 표현하지. 영에서부터 구까지. 한데 컴퓨터는 이진법으로 데이터를 표현하고 연산을 수행한다는 얘기야. 이진법은 영과 일을 이용한 어, 숫자 체계지. 그러면 어떤 면, 어떤 점이 좋을까? 어, 숫자 열 개 이용하는 것보다 두 개를 이용하는 게 데이터를 처리하는 부분이 좀 빠르, 빠르겠죠. 메모리도 절약이 되고. 그래서 어, 이진수라는 것은 영과 일로 이루어진 수를 이진수라고 한다. 영, 일, 영, 영, 뭐 영, 일, 뭐 이런 식으로. 십진수, 영과 구 사이의 숫자를 이용해서 수를 표현한다. 오, 십삼, 백이십삼. 어, 우리가 이제 사람들이 평소에 사용하는 수가 아, 십진수야. 근데 컴퓨터의 발전으로 데이터의 이제 종류와 크기가 커지면서 요즘은 팔진수, 십육진수, 십육진수도 자주 쓰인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제 팔진수는 영과 칠 사이의 숫자를 이용해, 숫자를 이용해서 어, 수를 표, 표현한다. 영, 육, 영, 칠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십육진수는 십육진수는 영부터 십오까지의 수를 다뤄. 그래서 어, 영부터 구까지의 수는 숫자를 사용하는데 십에서 십오까지는 알파벳을 사용한다는 얘기야. 알파벳 A, B, C, D, E, F를 사용한다. 이때 A는 십, B는 십일, C는 십이, D는 십삼, E는 십사, F는 십오. 어, 이렇게 이제 어, 알파벳과 대응해서 숫자를 표기를 한다. 자, 이진수, 십진수, 어, 팔진수, 십육진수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에, 그 진법 사이에 서로 변환이 일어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진수를 십진수로 바꿀 수 있어. 물론 십진수를 이진수로 바꿀 수도 있다. 그리고 이진수를 팔진수로 바꿀 수도 있고, 또 뭐 십육진수 하고 뭐 십진수 뭐 이런 식으로 어, 서로 변환이 가능하다. 어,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진법 변환이라고 하는 거야. 음. 그래서 어, 지금 여기서 어, 이제 <clears throat> 지금 이제 문제를, 어, 문제 해설을 별도로 이제 선생님이 이제 해줄 거야. 문제 해설을. 문제 해설은 이제 별도로 어, 해설 강의가 있는데, 어, 뭐, 뭐, 간단한 기초적인 문제는 한번 조금 다뤄볼게. 예를 들어서 이진수 일공일공 일일일 이것에 이제 덧셈을 한다. 그럼 영과 일을 더하면 일, 일과 이를 더하면 이가 되는데 이는 이진수 일일이지, 그지? 그러면 이렇게 일. 자, 그래서 어, 일 더하기 이라면 어, 이렇게 이제 앞, 앞부분으로 이제 자리 올림을 하고 일. 일, 일이면 앞부분 자리 올림하고 일. 자, 이렇게 이제 바뀌는 거야. 그래서 어, 이진수의 이제 덧셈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어, 좀 간단한 문제풀이 정도는 이제 그 이론 해설 시간에도 좀 다뤄볼게. 어, 그래서 문제풀이 해설 시간이 별도로 있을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문제풀이 해설과 해설지를 참고를 하면 하면서 기초 문제를 풀어야 돼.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는 이제 십진수를 이진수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우리가 배워보면, 이때는 그 소인수 분해라는 걸 해야 돼. 소인수 분해. 그래서 소인수 분해라는 것은 소수. 이때, 이때 이제 소는 이제 소수를 말해. 소수. 그래서 소수는 일 점 이, 영 점 삼 이런 소수가 아니고, 어, 이, 삼, 오, 칠 이런 수, 수가 있어. 어, 이것은 일과 자기 자신 이외에 약수를 가지지 않는 수를 말하는 거야. 어, 예를 들어서 이는 이 곱하기 일이다. 뭐 칠은 일 곱하기 칠이다. 그럼 일과 자기 자신, 일과 자기 자신, 어, 이가 있을 때 이와 이를 약수라고 하거든. 어, 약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지. 그래서 일과 자기 자신 외에 약수를 가지지 않잖아. 그지? 반면에 팔 같은 경우는 일 곱하기 팔, 이 곱하기 사. 일과 자기 자신 이외에 약수를 가지지. 자, 이런 것은 우리가 합성수라고 하죠. 합성수. 그래서 어, 특별히 이제 정보올림피아드를 대비하는 친구들은 중학교 일 학년 수준의 수학적 개념이 잡혀져 있어야 돼. 소수는 합성수, 소인수분해 이런 것은 다 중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나오는 거니까. 근데 이제 선생님 강의는 좀 중학교 일 학년 과정을 공부하기가 좀 시간이 부족하고, 어, 그러면 선생님의 이제 이론 강의 열 개의 강의를 들으면 빠른 속도로 어, 시험을 대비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져 있어. 그래서 선생님 강의를 잘 들을 수 있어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사십구를 소인수 분해를 한다. 그러면 소수 중에서 제일 작은 수로 먼저 나눠. 이는 사, 이, 사, 팔. 나머지 오른쪽에 넣어. 일, 이는 사, 이는 사. 자, 일은 이, 이는 사. 나머지 영.
이, 육, 십이, 나머지 영, 이, 삼은 육, 나머지 영. 그래서 이거 언제까지 나누느냐? 영과 일이, 일이 나올 때까지 나눠줘야 되는 거야. 일은 이, 일. 어. 그래서 오른쪽에 나머지를 표기하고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쭉 화살표를 표기해. 어. 마지막으로 나온 수에서부터 해서 쭉 표기를 해서 이걸 적으면 일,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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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되지. 어. 일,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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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이진수가 표기가 된 거야. 어. 그래서 어, 이와 같은 이진수 일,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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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과 일로, 일로 이루어져 있지. 그러면 이것을 다시 십진수로 바꿀 수가 당연히 있겠죠. 십진수를 바꿀 때 이진수에 보면 오른쪽 자리부터 일, 이, 이의 제곱, 이의 삼승, 이의 사승, 이의 오승 요걸 차례대로 곱하면 돼. 여기서 어, 이의 이는 이의 일승이고 일은 이의 제로승이야. 알았지? 그래서 이거를 자연수로 어, 표기하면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자, 이씩 곱해지지, 그지? 그러면 이거를 이제 십진수로 바꾼다. 그러면 일 곱하기 삼십이 더하기 일 곱하기 십육 더하기 영 곱하기 팔 더하기 영 곱하기 사 더하기 영 곱하기 이 더하기 일 곱하기 일. 자, 이걸 하면 사십구가 나와요. 자, 이진수를 십진수로 바꿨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거듭제곱. 거듭제곱은 우리가 어, 지금 뭐 이산수학 문제를 풀 때나 어, 또 알고리즘 문제를 풀 때 반드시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거듭제곱과 지수계산 어, 이런 거 여러분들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곱하기 이, 이를 두 번 곱했으면 이의 제곱 사가 되겠지. 이를 다섯 번 곱했다 이의 오승 어, 삼십이라고 하지. 이때 이제 어, 요게 이제 이를 요걸 밑이라고 하고 어, 이를 밑이라고 하고 어, 요 오를 오를 지수라고 하는 거예요. 지수. 좀 작게 표기를 해야 되겠지. 그럼 거듭제곱을 이제 그 계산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A, B, M, N을 영이 아닌 자연수라고 하면 어, 다음이 성립한다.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은 이퀄 A의 m 플러스 n승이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의 오승, 승이라고 딱 읽어도 되고 이의 오 제곱 뭐 이렇게도 읽어도 돼. 승이 이제 한자어 표기니까.
그러면 어, 예를 들어서 이의 삼 승 곱하기 이의 사 승이다. 그럼 요, 요거는 이제 삼 더하기 사. 어, 지수끼리 더해주는 거야. 곱, 곱하, 곱셈은. 그럼 이의 칠 제곱 이렇게 바뀌, 바뀌게 되겠지. 그 다음에 a의 m승에 n, a의 m승을 했는데 여기에 다시 n승을 했어. 그러면 m 곱하기 n을 해주는 거야. 예를 들어 이의 삼 승에 사 승. 그럼 이의 삼 곱하기 사를 해줘. 그럼 이의 십이 승이 되겠지. 삼, 사, 십이. 그 다음에 a의 m승분의 a의 n승. 자, 이거는 어, n이, n이 n보다 크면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주는 거야. a의 m 빼기 n, m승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의 삼 승분의 만약에 이의 사 승이다. 그러면 이의 사 빼기 삼에서 이의 일 승, 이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m이 n보다 크다. 분모에 있는 지수가 더 클 수가 있어요. 이의 사 승분의 이의 삼 승처럼. 그러면 더 큰 거에서 작은 걸 뺀 다음에 분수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이의 일 승분의 일, 이분의 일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거듭제곱의 연산은 여러분들이 이산수학 문제 풀 때 이걸 모르면 어, 풀 수 없는 문제가 많아요. 개념을 반드시 파악을 해주도록 한다. 그러면 거듭제곱을 이용한 이제 데이터 계산으로 넘어가면, 어, 자, 일 바이트를 한번 거듭제곱으로 표현해보자. 자, 여러분들 바이트 비트 들어봤죠? 바이트 비트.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정보의 최소 단위는 요게 이제 비트가 된 거예요. 비트. 일 비트는 영 또는 일이다. 영도 일 비트고 일도 일 비트가 된다는 얘기지. 그럼 이 비트는 이진수 두 자리로 나타내는 거예요. 영영 이 비트, 영일 이 비트, 일영 이 비트, 일일 이 비트. 이렇게 이 비트는 이의 제곱 총 네 개까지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러면 삼 비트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이진수 세 개를 연속으로 나타내봐. 일일일, 일영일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삼 비트 연속해서 세 개를 이제 표현하는 방법이 있죠. 자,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세 번째 자리가 있다고 했을 때 영으로 시작하면 두 번째 영일로 영일, 세 번째 영일, 영일. 자, 일로 시작했을 때도 영, 두 번째 자리 영일, 세 번째 자리 영일, 세 번째 자리 영일. 그러면 영영영, 영영일, 영일영, 영일일, 영, 영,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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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일, 일. 자, 이렇게 차례대로 연속된 수를 모든 경우의 수를 따져준다. 자, 이렇게 표기하는 게 수형도 기법이야. 수형도는 이제 뒤에 나오겠지만, 그래서 수형도는 여러분들이 어, 모든 경우의 수를 빠짐없이 따져주는데 유, 유용한 툴이기 때문에 어, 수형도를 잘 그릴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규칙을 보니까 아, 삼 비트, 삼 비트는 이의 삼 승에서 여덟 개까지 나타낼 수 있고, 사 비트는 이의 사 승 열여섯 개, 오 비트는 이의 오 승 서른두 개, 육 비트는 이의 육 승 육십사 개, 칠 비트는 이의 칠 승 백이십팔 개, 팔 비트는 이의 팔 승 이백오십육 개, 육 개까지 나타낼 수 있지. 어. 그래서 어, 팔 비트는, 팔 비트는 이백오십육 개까지 표현할 수 있는데, 팔 비트의 예로는 이와 같이 이진수 여덟 자리를 연속해서 나타내면 되겠지. 어, 이런 것이 이제, 어, 팔 비트다. 그래서 이런 이제 비트와 관련해서, 어, 여기서 이제 보면, 그래서 이 팔 비트, 팔 비트를 우리가 일 바이트라고 하는 거야. 알았죠? 어, 팔 비트를 일 바이트라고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컴퓨터를 보면 뭐 보통 뭐 육십사 비트 뭐 그런 운영체제로 나타내죠. 그게 이제 팔에서 어, 두 배를 하면 뭐 십육 비트, 십육에 두 배를 하면 삼십이, 삼십이를 두 배로 하면 육십사. 그래서 육십사 비트 뭐 운영체제다, 육십사 비트 프로세스다, 뭐 이런, 이런 얘기를 들어봤을 거야. 그래서 비트, 팔 비트가 일 바이트라는 것을 알아두고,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어, 메모리 용량 같은 거 따져줄 때, 어, 컴퓨터에서 뭐 킬로, 어, 일 킬로바이트, 일 메가바이트, 메가, 기가, 테라, 어, 이런 표현을 여러분들이 들어봤을 거야. 그래서 요새 어, 새로운 컴퓨터를 사면 뭐 메모리 용량으로 오백 기가까지 있고, 아주 좋은 것은 일 테라까지 있죠. 그러면 일 킬로바이트는 이게 이제 천 바이트란 얘기야. 어, 정밀하게는, 어, 천이십사 바이트인데 천이십사는 이의 십 승이 되는 거야. 아, 이의 십 승, 천이십사. 이의 구 승이 오백십육, 이의 팔 승이 이백, 어, 이백, 이백오십, 어, 자, 오백십이, 어, 이의 구 승이 오백십이, 이의 팔 승은 이백오십육이 되겠지. 아.
그래서 어, 이의 십 승 천이십사 바이트, 일 메가바이트는 이게 천 킬로바이트야. 일 기가바이트는 천 메가바이트, 일 테라바이트는 천 기가바이트란 얘기지. 어. 그래서 어, 요새는 이제 메모리 용량들이 많이 커져서 어, 일 테라바이트, 어, 테라 단위로 많이 이제 좀 어, 나, 용어가 자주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어, 기가는 이제 뭐 우리가 뭐 영화, 영화 한 편 같은 경우 몇 기가 정도 되죠, 그지? 어. 그래서 컴퓨터가 이제 초창기에서는 거의 이제 메가만 돼도 큰 용량이었는데 요새는 메가는 아주 작은 용량이 되어버렸지. 음, 데이터 처리가 이제 대용량이 되면서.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이산수학을 C 언어랑 여러분들이 밀접하게 연관지어서 탐구를 해야 돼. 아, 그러려면 컴퓨터에서의 수요 범위를 어, 데이터 타입에, 데이터 타입에 사용되는 것들을 거듭적으로 나타내는 부분, 아, 이것을 한번 알아보면, 자, 데이터 타입에는 정수형과 실수형이 있다. C 언어에서 정수형에는 character, short, int, long, 실수형은 float, double, long double 뭐 이런 게 있어. 그러면 이때 캐릭터는 이제 문자형을 말하죠. 자, 문자형은 일 바이트야. 이게 할당되는 메모리 크기가. 이때 일 바이트는 우리가 이제 조금 전에 이게 이백오십육이라고 했지. 일 바이트는 일 바이트는 팔 비트인데 팔 비트는 이게 표현할 수 있는 범위가 이의 팔 승이라고 했잖아. 이의 팔 승 이백오십육. 그럼 이거를 음수에서 양수까지 범위로 따져주면 마이너스 백이십팔에서 플러스 백이십칠까지 표현을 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선생님, 마이너스 백이십팔 플러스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개가 아닌가요? 중간에 영이 있잖아. 그러니까 플러스는 백이십칠이지. 숏는 이 바이트. 자, 이 바이트는 이거는 이의 어, 팔 승 어, 곱하기 이의 팔 승 하면 이게 이의 십육 승이 되거든. 그래서 이의 십육 승은 계산하면 육만 오천 얼마가 될 거야, 이게. 어, 육만 오천 얼마. 천이십사에서 이의 십일 승 하면 이천사십팔이 되고, 이천사십팔을 하면 어, 사천구십육이 되고, 이렇게 쭉쭉쭉 하면 이의 십팔 승이 나올, 십육 승이 나올 텐데 육만 오천 얼마다. 그럼 이거를 음수에서 양수로 표현하면 마이너스 삼만 이천칠백육십팔에서 플러스 삼만 이천칠백육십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사 바이트, int형은 사 바이트인데 사 바이트는 어, 사십이억 얼마야 이게. 그럼 음수에서 양수로 표현하면 마이너스 이십일억에서 플러스 이십일억 이렇게. 자, 롱형도 사 바이트. Float. 실수형은 엄청 큰 수지. 어, 실수형은 이제 엄, 엄청 이제, 어, 큰 수고, 더, 더블도 이제 좀 약간 큰 범위야 이게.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표현 가능한 데이터 범위 뭐 이런 식으로 삼 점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십칠 승, 삼 점 사 곱하기 십의 삼십팔 승. 자, 십의 삼십팔 승이라는 것은 일 뒤에 동그라미가 서른여덟 개니까 엄청 큰 수가 되겠죠. 더블은 일 점 칠 곱하기 십의 <coughs> 그 삼백팔 승. 어, 이거는 이제 범위가 엄청난 거야. 음. 롱 더블. 자, 팔 바이트, 팔 바이트 또는 그 이상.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여기서 이제 반드시 알아둬야 될 거는 뭐 요 정도까지만 알아두면 돼. 요 정도. 어, 어, 요 범위가 이제 이렇게 표현된다. 요 정도만 이제 파악을 해주면 좋고. 그래서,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첫, 첫 번째 단원에서 수와, 아, 그리고 이제 수와 이제 거듭, 그 수의 체계, 어, 거듭 제곱, 어, 이산수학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부분을 한번 탐구해 보았습니다. 자, 이상으로 일 단원에 대한 해설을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했어요.